경상북도가 내년에는 APEC 개최와 저출생 극복에 더욱 신경 쓰겠다며 도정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관련해 내년 연말까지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하면 통합 추진에는 문제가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김철우 기자입니다.
어려움도 많고 변화도 많았던 한 해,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목표하고 추진했던 일들이 상당 부분 성과를 낼 수 있었던 해라며 올해 성과로 크게 다섯 가지를 꼽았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이공이오 경주 APEC 유치.
천오백 년 전 세계 사 대 도시 경주에서 신라 삼국통일 이후 가장 큰 국제 행사를 통해 미래 천년을 향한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년 연속 십일조 원대의 민간 투자 유치를 꼽았습니다. 이를 통한 첨단 산업 특구 유치와 육성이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출산율 상승과 대학을 중심으로 한 인재 양성 그리고 지역경제 발전이 구체화되고 있고 인명피해 제로를 기록한 경북형 재난대응체계 구축이 대표적인 성과였습니다. 내년 도정도 올해와 같은 방향이지만 규모나 효과 면에서는 더욱 커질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지역과 국민 통합의 길에 진심을 다해온 것은 이러한 국가 위기를 극복하고 초일류 국가로 가는 길에 앞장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십오 년도에도 그 도민과 함께 그 길을 중단 없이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세계 오백 개 글로벌 기업의 씨이오를 초청하는 경제 APEC, 문화 APEC, 평화와 번영의 에이펙으로 열고 첨단 산업 육성과 저출생 극복 등 올해의 정책을 더 키워 내실 있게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내년은 경기 침체가 더 심화될 우려가 크다며 민생을 챙기고 서민을 지원하는 정책을 늘렸습니다.
경상북도가 책임지고 걸어가는 그 희망의 길은 과학기술이 번창하고 자기적인 문화융성의 기운이 넘치는 초일류 국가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도민 여러분께서 함께 도와주고 응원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걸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한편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관련해서 이철우 지사는 내년 연말까지만 통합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하면 통합 추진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